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삼 일 목요일 익산 망성에서 두 번째 영상 찍습니다. 예, 이 영상에 보이는 이 나무는 우리가 나무가 노령화가 되고 뿌리 발달이 안 되면은 어, 잎이 소엽이 나오면서 어, 이렇게 이제 말라 죽는 형태로 진행이 되는데, 현재 이 나무와 옆에 있는 이 나무가 농장주 사장님께서 원래 올해 베버들 계산을 하고 있었는데, 예, 이런 모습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예, 삼월 달에 올린 영상 중에서 제가 이제 노목에서의 염류 제거 뭐 이런 영상을 하나 올렸습니다만은, 아, 다른 라인에 있는 이런 형태의 나무하고는 완전히 틀리게 나무 자체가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 나무도 마찬가지고요. 그리고 특징적인 게 뭐냐면은 농가 사장님께서 깜짝 놀란 게 이 나무가 대부분이 소과가 열리는 나무입니다. 예, 다시 말해서 과가 크지도 않고 뭐 이제 빼짝 말려 있는 그런 형태의 나무인데, 현재 달려있는 과 사이즈를 한번 봐보십시오. 예. 적과가 이게 지금 다 마무리가 안 됐습니다. 예. 따닥따닥따닥 달려 있습니다. 지금. 예. 따닥따닥 여기 보시면은 뭐 거리 적과도 좀 서운하고 많이 서운하고 이 정도 하나 둘 셋 넷 이 가지에 지금 네 개가 달려 있습니다. 많이 달면은 두 개 정도, 힘 있으면 두 개 정도인데, 어, 하나 정도 달아야 될 가지에 이 정도 달려 있습니다. 그래서 좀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은, 어, 봄에 뿌렸던, 어, 삼월 달에 뿌렸던 그 염류 제거 부분에 있어서 효과가 나오는 거 아니냐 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이 과상도, 과도 굉장히 좋습니다. 예, 제가 요 농가 사장님하고 한 오 년 정도 보면서 참 이 나무하고 옆에 보이는 이 나무가 걱정이 됐었습니다만서도, 어, 말 그대로 이 나무들은 수면 연장을 해줬습니다. 예, 지금 이 나무들 달려있는 열매, 요거는 거의 솟구셨는데 이런 형태가 되겠습니다. 예. 오, 이 나무 잎이 새롭게 돋아났습니다. 예, 회춘을 하는 느낌 정도로 이렇게 돋아났습니다. 예, 옆에 있는 나무들은 제가 같이 쭉 이 한 라인에, 어, 유목들 한 여섯 주, 다섯 주, 여섯 주에, 어, 십팔 년생 요 자홍 엠 이십육 대목 자홍을 서른여섯 주 대상으로, 어, 두 포 십 킬로그램를 뿌렸습니다만은, 아, 이 나무도, 예, 이렇게 과 나오는 거 봐보십시오. 예, 지금 예, 이 정도로 이렇게, 예, 농가 사장님 말씀을 미쳤다 그럽니다. 예, 좋습니다. 익산 망성이었습니다.